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시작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오늘 저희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능력 없고 약한 지렁이 같은 야곱아, 적은 무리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너를 구원할 것이다. 주님, 저희는 때때로 지렁이처럼 연약하고 보잘것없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풍파 앞에서 흔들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휩싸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러한 저희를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고 도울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이 약속을 굳게 믿고 나아갑니다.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친히 붙드시고 강하게 하시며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방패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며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는 가난하고 목마른 자가 물을 찾으나 얻지 못하여 기갈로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는 영적으로 목마르고 굶주린 자들입니다. 세상의 것으로는 채울 수 없는 갈증과 허기를 느끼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생수를 부어주시고 생명의 떡을 채워주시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언덕에 강을 흐르게 하시고 골짜기에 샘이 솟아나게 하시며 광야를 못으로 마른 땅을 샘 근원으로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의 삶에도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 저희에게 소망을 주시고 어둠 속에 있는 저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며 막힌 길을 여시고 닫힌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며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